7, 8.
바람 불어와 내 맘 흔들면 지나간 세월에 두 눈을 감아본다.
와.
나를 스치는 고요한 떨림
와.
그 작은 소리에 난 귀를 기울여 본다.
와. 와.
내 안 내 숨쉬는 커버린 삶의 조각들이 날 부딪혀 지날 때 그곳을 바라보리라.
뱀뱀이 최고, 뱀뱀이 최고. 뱀뱀이 짱이야. 유겸. 진짜 최고인 것 같아, 너가. 너가 짱이야.
아니 그 음역이 너무 높아. 너 해봐. 금방 그걸로.
근데 높은 음은, 근데 알겠는데 높은 음은 유겸이 더 잘 어울리지 않아? 알겠어. 진짜 나한테 왜 그래? 죄송한데 나 머리 이렇게 하면 또 수정해야 되잖아. 알았어. 너무 높아요 이거.